따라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말이나 뭐 천국이라는 말이나 같은 말이죠. 표현만 조금 다른데, 어쨌든 한국말에는 하나님의 나라, 또 혹은 뭐 천국. 어제도 우리 주일날 천국에 들어가려면 이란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천국에 관한 말씀을 이렇게 생각했는데, 유대인들은 우리하고 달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에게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그리고 물어보기도 했죠. 예수님이 승천하기 바로 직전에도 오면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한번 찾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일 장 육 절 칠 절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육 절 칠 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어느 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그 이스라엘은 뭐 로마의 속국, 로마의 식민지가 됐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로마에서 식민지에서 벗어나는 거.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 예수, 예수님을 이렇게 유대인들은 기다렸는데, 그 유대 예수님을 기다린 이유는 예수님이 오시면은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해서 메시아를 이렇게 기다렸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뭐 이스라엘을 회복할 생각을 안 하셔요. 그래서 예수님 승천하기 직전에도 뭐 성령 받아라 그랬더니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때가 그때입니까? 그러고 물어봅니다. 우리가 나라라고 하는 말을 생각할 때는 뭐 왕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다스림을 받는 백성도 있어야 되고, 땅도 있어야 되고, 뭐 그래야 나라가 구성이 되는 겁니다. 왕, 백성, 땅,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있어야 나라가 구성되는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굉장히 많이 천국은 뭐와 같다라는 비유를 이렇게 사용하셔서 천국을 이렇게 많이 설명하셨어요.
근데 우리가 천국이란 말을 이렇게 생각할 때 천국은 뭐 예수님이 계신 곳, 또 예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나타나는 곳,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곳, 뭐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설명하시면서 그 겨자씨 하나, 그리고 가루 서말, 서말의 가루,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 두 가지를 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이 있다라고 한 말씀입니다. 이 겨자씨 한 알이 이렇게 그 자라가지고 뭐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와서 둥지를 틀 수 있을 정도로 자라는 거는 겨자씨 한 알 속에 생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겨자씨 한 알이 이렇게 자라는 거죠. 예수님이 겨자씨에다가 믿음을 비유한 적도 있습니다. 너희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들어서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여도 옮겨질 거다. 그리고 말씀하셨는데 그 겨자씨 안에 들어있는 생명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은 생명을 이렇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이 있는 나무와 생명이 없는 나무는 차이가 있는데, 생명이 없는 나무는 그냥 썩게 되지만 생명이 있는 나무는 심으면 자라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겨자씨는 작은 거를 이렇게 상징하지만은 오늘 작은 겨자씨 안에, 안에 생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이, 그 생명의 역사가 겨자씨를 자라게 한다. 인간이 아무리 재주가 좋아서 똑같은 성분의 겨자씨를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뭐 중국에서는 뭐 별 짝퉁을 다 만드는데 계란도 짝퉁으로 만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정말 만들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만드는 유튜브도 본 일인데, 야, 참 인간의 참 기술이 대단하다. 이 계란하고 모양이 똑같아요. 땅 갖다 깨면 껍질도 계란, 속에 있는 내용물도 계란, 모양도 계란 똑같습니다. 근데 인간이 만든 계란과 닭이 낳은 계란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 뭐 계란 닭이 낳아도 생명이 없는 그런 계란이 있습니다만은, 근데 유정란이라고 해서 생명이 있는 계란이 있죠. 닭이 나면 다 무정란이 아니에요. 유정란이라고 생명이 들어있는 그 알은 닭이 품고 있으면 병아리가 됩니다. 왜 그러냐? 생명이 들어있어서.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씨는 아무리 똑같이 만들어도 그 안에 생명이 없어서 그 변화가 일어나지 않지만 오늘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요 겨자씨 한 알 속에는 작아도 그 속에 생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생명에 대한 얘기를 말씀하시다가 천하를 얻고도 내 생명을 잃어버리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오늘 우리는 막 천하를 얻는 게 막 굉장히 큰 일이라고 생각해서 옛날 분들 보면 정복자들 막 천하를 얻기 위해서 막 온 천하를 내 손에다가 다 넣고 내 거를 만들어야지. 근데 온 천하를 내 걸 넣은 사람은 없어요. 하다가 말았지. 근데 그 온 천하를 얻고도 생명을 얻으면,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그 하나님 나라의 속성인 생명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 생명에 관한 이야기는 요한복음 일 장을 읽어보시면 돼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그 예수님이 생명이고 생명 되신 예수님이 오셔서 그 생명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하면 생명을 얻고 영원히 산다. 뭐 이런 얘기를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그 겨자씨 한 알 속에 들어있는 그 생명, 그 생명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말씀. 또 두 번째 말씀은 다스림을 받는 곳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 왕 되신 우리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는 성령이 충만하다고 하는 것은 성령의 통제를 받는 거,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거. 이런 우리가 비밀을 좀 알고 성령 충만을 날마다 구하고 성령의 다스림 속에 우리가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데, 왜? 그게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그냥 단순히 어떤 현상적인 거로 자꾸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되는데, 성령 충만을 자꾸 현상적인 거로 이해해요. 성령의 충만을 우리가 받을 때 뭐 여러 가지 현상들이 일어나는 건 사실이지만은, 어떤 경우에는 성령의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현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꼭 현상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공식도 아니에요. 어쨌든 대체적으로 성령이 역사하실 때는 현상이 일어나는 건 사실이죠. 근데 사람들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그 다스림에 별 관심이 없고 현상에만 이렇게 우리가 자꾸 관심을 가져서 그 진짜 중요한 다스림을 받는 거에 대한 그 내용을 우리가 간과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 하나이 자라서 나무가 됐다. 근데 겨자씨 한 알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겨자씨 한 알까지도 다스리셔요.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에 이게 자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므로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렇게 있을 때 요 겨자씨 한 알이 막 자라가지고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자라남의 역사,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같은 이 겨자씨 한 알 속에 다스림 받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그러면서 누룩에다가 비유하셨는데, 누룩, 누룩에 관한 비유는 이중적입니다. 어떤 때는 죄를 상징하는 것으로, 어떤 때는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쓸 때도 사용하셨는데, 제사를 우리가 지내고 절기를 지낼 때는 누룩을 다 갖다 치우라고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누룩은 그 밀가루를 누룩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밀가루를 밀가루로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밀가루 속에다 누룩을 넣으면 아 이게 다 밀, 누룩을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예, 밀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이렇게 넣으면, 사실 밀가루 서말 속에 넣는 누룩도 뭐 서말을 갖다 넣는 게 아니에요. 일 대일 비율로 뭐 가루, 가루 서말 속에 누룩 서말, 뭐 혹은 뭐 가루 서말 속에 누룩 여섯 말, 뭐 이렇게 그 비율을 뭐 일 대일로 하든지 일 대이로 하든지 누룩을 많이 넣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누룩, 누룩을 넣는 거 보면 가루는 서말인데 누룩은 정말 적게 들어가는데, 적게 들어간 그 누룩이 온 가루를 다 누룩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빵을 만들 때도 누룩 없는 빵과 누룩 있는 빵이 있는데, 누룩 없는 빵은 맛없어요. 예, 누룩 없는 빵, 예, 전병. 근데 그 빵집에서는 다 누룩을 넣어갖고 이렇게 밀가루를 부풀려서 막. 그래서 밀가루가 이, 처음엔 요만했는데 누룩을 넣은 밀가루가 막 이만하게 막 커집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호떡도 만들고 뭐 각종 떡을 만듭니다만, 하여튼 누룩이 하는 일은 누룩화. 그러니까 오늘 누룩, 하나님의 나라를 누룩과 같다는 얘기는 누룩이 들어가면 다 누룩으로 만들어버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예수님이 들어가면 다 예수님처럼 만들어버려요. 안 만들어지면 그럼 하나님 나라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누, 누룩, 누룩을 이렇게 예수님이 예로 들었는데 예수님이 누룩 같은 분이시다. 뭐 지금 그렇게 우리가 이해해도 뭐 틀린 말씀이 아닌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냐? 예수님은 누룩 같은 분이시다. 누룩이, 누룩이 들어가면 다 누룩화, 예, 누룩으로 바꾸는 것처럼 우리 주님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왜 누룩이 안 되지? 누룩이 없으니까 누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누룩이 들어가면 다 누룩화, 다 예수님처럼 이렇게 우리가 바꿔 놓는데 누룩이 없으면 그럼 못 바꾸는 거죠. 이 누룩이 우리에게 의미를 주는 거는 밀가루 같은 세상에 누룩 같은 예수님이 오셔서 밀가루 같은 세상을 다 누룩으로 만들었다. 예수님처럼 만드셨다. 뭐 이런 뜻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상을 그 예수님과 같은 그 누룩으로 만들기 위해서 오셔서 누룩화하고 있다. 곧 다 누룩이 된다. 그래서 그 우리 심정 속에 예수님이 이렇게 누룩 대신 예수님께 들어오셨다 그러면 예, 누룩이 돼야 돼요. 누룩이. 예. 그냥 누룩이 돼야 되는데 난 누룩이 되기 싫어. 예수님은 누룩이지만 난 누룩 되기 싫어. 이러면은 하나님 나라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누룩 같은 예수님을 받아들여서 우리가 그 누룩 같은 예수님처럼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그래서 예수님처럼 되는 게 하나님 나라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인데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처럼 돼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개의 그 뭐 겨자씨, 누룩 이것을 가지고 우리 주님이 하나님 나라를 지금 설명하셨지만은 그 겨자씨 한 알도 예수님, 누룩도 예수님. 그래서 우리 주님이 그 겨자씨 한 알 속에 들어있는 그 생명, 예, 이 되시는데 하나님 나라는 생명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다. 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생명이 없으면 하나님 나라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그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온 말씀처럼 빛이 곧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이 그 빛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고 생명이 있는 곳에 빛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빛 대신 우리 주님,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이 나타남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둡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빛의 역할을 하는 생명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살리는 역사가 나타나고 밝아지는 역사가 나타나고 또 어둠을 그 몰아내고 그 밝음으로 바꾸는 역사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게 임하면 그래서 마귀가 다 떠나가요. 마귀가 그 이렇게 굴복을 했다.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그러니까 이 마귀는 어둠의 나라, 어둠의 상징이고 어둠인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마귀가 사라지는, 마귀가. 그 얘기를 지금 설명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꿈, 꿈을 꿔야 될 내용이 뭐냐? 하나님 나라가 내 심령 속에 임하기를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가 있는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며 우리가 살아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사는, 그리고 생명의 역사가 있는 하나님 나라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야 죽고 난 다음에도 천국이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이 땅에서도 천국이 없이, 이 땅에도 예수님이 없이 살았는데 무슨 죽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한다고 하는 거, 이 땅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사람과 예수님 없이 사는 사람. 없이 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사람, 성령 안에 사는 사람, 하나님 나라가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뭐 다양하게 우리 주님이 설명했지만 뭐 내용을 들여다 놓고 보면 그 왕 되신 우리 주님이 계셔야 되고, 또 왕 되신 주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되고, 왕 되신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 우리에게, 아마 뒤에 가면 또 하나님 나라, 어제 뭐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그런 말씀이 또 나오니까 또 뭐 하나님 나라 또 얘기하겠습니다. 누가복음은 마태복음만큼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뭐 많이 얘기는 안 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마태복음은 뭐 마태복음은 뭐 그냥 절절히 서른 수를 셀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많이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셨는지 몰라요. 무슨 뜻이냐? 천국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천국이 있는 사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들려주셨는데 오늘도 우리가 천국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천국 백성임을 잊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왕 되신 주님과 더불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